네, 안녕하세요. 233TV의 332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갖고 온 것은, 네, 저번 주였죠? 저번 주에 우리 또라, 도라곤, 라이온, 센기, 알란지나 그 폼이 나왔었죠? 네, 바로 그 폼으로 변신할 수 있게 해주는 우리 카기야마 토마의 최종 폼, 우리 인왕검 크로스세이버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하죠. いきましょう. 네, 이게 우리 앞에 보이시는 게 우리 인왕검 크로스세이버의 박스 아트 일러스트입니다. 인왕검 크로스세이버 같은 경우는 우리 열화, 그리고 이카즈치, 뇌명, 유승, 서금, 취품, 격토, 계시, 노로시, 월암, 최광, 이렇게 해서 열자루의 성검의 힘이 합쳐진 무기죠. 그리고 또 최종 폼 같기도 하고요. 제 생각에는 아마도 원더라이드북이 또 하나 나올 것 같긴 한데, 야, 하나 더 나오면 정말 좋겠네요. 우리 처음 나왔을 때도 아주 지렸는데, <laughs> 자, 그럼 우리 빨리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죠. 이쪽에는 빛난다 울린다 디럭스 인왕검 크로스세이버라고 적혀져 있고요. 가면라이더 크로스세이버로 변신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우리 성검 소드라이버에도 장착이 가능하다라고 돼 있고요. 자, 이쪽에는 우리 크로스세이버의 이미지가 그려져 있고, 자, 크로스세이버의 모티브가 우주다 보니까 이렇게 킬라 킬라 하네요. 자, 이쪽에는 인왕검의 일러스트, 그리고 크로스세이버 일러스트가 있고, 뒤쪽에는 놀이 방법이 있고요. 이따가 이거 하나씩 전부 다 해볼 거예요. 자, 그리고 뒤쪽에는 크로스세이버의 인왕검 크로스세이버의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습니다. 자, 그럼 놀이 방법 해석해 볼까요? 자, 우리 원더라이더북을 꼭꼭 우리 세이버 발도를 해주면은 변신음이 나오고, 두 번째는 우리 하이브리드 세이버로 변신, 그리고 크림슨 세이버로 변신, 네 번째는 우리 우정의 폼이죠. 제가 이거 예언했었죠. 옛날에도 이 폼은 반드시 나온다고. 피처링 세이버로 변신이라고도 적혀져 있고, 마지막은 우리 헤이세이 레이와, 그것은 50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넣은 특별 사운드가 있다고 하네요. 레전드 라이드 북이 없는지라 이거는 못하겠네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모든 성검의 능력을 발동할 수 있다고 하네요. 자, 모든 성검의 능력을 믹스시켜서 공격을 해보자 하고 적혀져 있는 것 같고, 열 번째는 우리 리드 필살기가 가능하다고 하고, 그리고 여덟 번째 <clears throat> 퇴근하고 바로 찍는지라 말이 꼬이네요. 네, 여덟 번째는 우리 전원을 껐다 키면은 카기야마 토마의 사운드 놀이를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자, 그럼 우리 본체 인왕검 크로스세이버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이케마쇼. 자, 이렇게 인왕검 크로스세이버를 가지고 왔습니다. 야, 이거 최종폼답게 살짝 더 길어졌네요. 자, 크로스세이버를 이쪽에 딱 살짝 놔주고, 그렇지. 딱 이렇게 살짝 놔준 다음에 우리
ソードライバーサウンドアップデートエディション。
사운드 업데이트 에디션이랑 비교를 해보면은, 네, 살짝 조금씩 좀 더 최종폼답게 길어졌다고 할 수 있겠네요. 거의 이 정도면은 쿠라야미보다 길겠네요. 자, 이렇게 사운드도 켰고 성검이랑도 비교를 해봤으니까 우리 어떤 우리 필살기가 나오고 공격음이 나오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죠. 뭐 기본 배기 같은 경우는 이걸로 다 통일이 돼 있는 보네요. 자, 일단 패왕 리드는, 인왕 리드는 나중에 하고, 우리 크로스세이버 이 단품으로도 우리 변신놀이 말고도 우리 이 사운드 업데이트 에디션처럼 카기야마 토마의 주인공 보이스가 나오는 모드가 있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모드는 간단합니다. 전원을 끄고 트리거를 누른 상태에서 전원을 켜주면, 얍! 켜져라!
クロスセイバー。
토마의 목소리로 크로스세이버 라고 말하면 하면서 이렇게 사운드 모드로 바뀌게 됩니다. 이게 사운드 모드 겸 그랜드조처럼 단축 모드예요. 단축 모드. 단축 모드로 바뀌게 되었으니까 우리 토마의 사운드 전부 들어보고 우리 변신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우리 사운드 들어볼까요?
今を作る。はあ。未来創生。やあ。想像するのは俺だ。俺や。物語の結末は俺が決める。はあ。絶対に助ける。約束だ。はあ。覚悟を超えた先に希望はある。やあ。思いの強さが力になるんだ。お前を倒して世界を守る。はあ。俺は最後まで諦めない。絶対に。はあ。めでたしめでたし。はあ。
자, 이렇게 해서 토마의 10종류의 사운드가 나온 것 같네요. 이거 말고도 이 모드로 하면은 변신까지 합쳐주면 10종류가 될 것 같습니다. 기합소리랑 포함해서 10종류라고 하네요. 이거 사운드 모드 같은 경우는 이 사운드 업데이트 에디션의 그 우리 다운그레이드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성검 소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우리 이쪽 아니죠? 크로스세이버죠? 크로스세이버 같은 경우는 이쪽에 단축원지 3개가 들어가, 아니죠?
우리 그 기다란 건전지 3개가 딱 들어가고, 우리 이쪽에는 다 고무 재질로 돼 있고, 위쪽에 안 다치게, 애들 갖고 노는 장난감이다 보니까 안 다치게 고무 재질로 돼 있고, 이쪽에 보면은 이렇게 소드라이버의 인식이라고 해야 되나요? 꽂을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거 아주 예뻐요. 그 우리 은하를 아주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은하하면 또 에볼토죠. 아무튼 잡소리가 길어졌네요. 퇴근하다 보니까. 자, 아무튼 이제 이 크로스 세이버로 우리 가면라이더 세이버 크로스 세이버로 한번 변신해보죠. いきましょう. 자, 크로스 세이버도 허리에 장착을 해봤으니까 우리 브레이브 드래곤 원더라이드볼을 사용해서 우리 가면라이더 세이버 크로스 세이버로 한번 변신해보죠. いきましょう. 헛.
かつて全てを滅ぼすほどの偉大な力を手にした
자, 이게 우리 크로스 세이버의 변신 음입니다. 자, 이걸 한 번만 들을 수는 없죠? 한 번만 더 들어보도록 하죠. 이게 바로 진짜 레이와의 최종 폼 사운드가 아니겠습니까? 자, 앞에 보이시는 이 제로투랑 다르게 로드투 하는 것보다 이게 진짜 최종 폼 사운드죠. 아주 좋네요. 자, 그럼 단축 버전도 한번 들어봐야 되겠죠? 단축 버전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사운드를 꺼주시고 트리거를 누른 다음 말을 하면서 이렇게 하면 단축 버전으로 바뀌게 됩니다. 원작에서도 단축 버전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 한 번만 듣고 다음 하이브리드 세이버 사운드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セリファー変身。
맞네요. 우리 토마가 변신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성검 소드라이버 사운드 업데이트 에디션에서 우리 처음에 발도했을 때 토마가 변신이라고 말을 했죠. 거기에 다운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말을 하는 게 딱 정확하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 다시 사운드를 다시 켜준 다음에 우리 하이브리드 세이버 한번 변신하고 3측 변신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いきましょう. 자, 이렇게 하이브리드 세이버로도 변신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변신이 완료됐으니까 다시 변신을 해제시켜준 다음 조용히 해. 자, 이렇게 변신을 완료시켜준 다음 제가 토마의 우리 서유전이 스톰이글 원더라이드북이 없는 관계로 린타로의 3책으로 한번 변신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피터 판타지스타. 탱크노 페가스. 라이온 센키. 자, 진짜 호화롭네. 자, 진짜 이거 제로투 뭐야? 제로투랑 너무 비교되잖아, 이거. 우리 제로투 어떻게 레이와의 첫 번째 라이더인데, 그래도. 이게 진짜 레이와의 첫 번째 라이더 아니겠습니까? 정말 사운드 아주 레이와답게 호화스럽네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우리 드래곤 알란지나 피처링 세이버로 한번 변신을 해보도록 하죠.
제가 이 폼 옛날에 무조건 나온다고 예언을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저는 원래 이 화염검 열합으로 변신을 할 줄 알았는데 트라이얼 폼이 나올 줄 알았는데 이렇게 따로 또 챙겨주는 모습이 아주 보기가 좋네요. 자, 이제 필살기를 사용해야 될 시간이죠. 자, 근데 얘 필살기가 하도 많아가지고 필살기 편은 내일 월요일 6시에 올라올 것 같아요. 재탕 리뷰를 휴방하는 대신 필살기 편 따로 하고 이거 필살기만 해도 한 10분은 될 것 같아요. 10분 갖고 놀고, 자, 이제 우리 프리미티브 드래곤 한번 마지막으로 사용을 해서 변신은 끝. 어차피 강화 아이템 써도 아마 강화 아이템들은 다 원더라이드북에서 사운드가 나기 때문에 아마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한번 그래도 궁금은 해보니까 우리 제가 갖고 있는 레전드 아이템 히덴의 히덴 이야기 원더라이드북이랑 프리미티브 드래곤 이거 강화 아이템 한 번만 써서 이 사운드 업데이트 에디션이 아닌 크로스 세이버에서는 어떤 사운드가 나는지 그것만 듣고 우리 마무리 평점 시간으로 가보도록 하죠. 자, 그럼 우리 히덴의 히덴 이야기 원더라이더 북부터 들으러 보시죠. 이키마쇼. 이것도 일단 레전드 아이템이기 때문에 어떤 사운드가 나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이 히덴의 히덴 이야기 원더라이더 북을 사용했을 때는, 자, 우리 일책 변신 음이 나오네요. 일책 변신 음이 나오네요. 이거 다른 그 레이와 50주년 원더라이드북 사운드가 날 줄 알았는데 그거는 진짜 레전드 라이드 북 전용 사운드인가 봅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거 이 칼집 들어갈 때 차킹 하는 소리 사운드 아주 좋네요. 자, 이제 우리 강화폼 프리미티브 한번 사용해서 강화폼 어떤 사운드가 나는지 들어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해서 프리미티브 드래곤으로 변신을 해보았습니다. 역시 강화 아이템 원더라이드북은 다 강화 아이템에서 사운드가 나오기 때문에 열화, 발도 라고 사운드가 나네요. 뭐 당연한 이야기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이 크로스세이버 마무리 시간으로 가보도록 하죠. 이 게임 쇼! 네, 이번 리뷰 어떻게 보셨나요? 우리 크로스세이버의 리뷰는, 자, 리뷰 이거 아직 다 끝난 게 아니에요. 일단 변신편이 끝났고요. 이제 필살기 편만 따로 찍으면 될 것 같네요. 진짜 이번 크로스세이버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우선 우리 제로투가 안습이 되었다는 건과 우리 세이버가 진짜 무패 전설이 됐으면 하네요. 예, 라이더만큼은 무패 전설이 됐으면 하네요. 예, 진심으로. 사운드도 아주 좋고 성검 능력도 사기이기 때문에 무패 전설만 됐으면 좋겠네요. 자, 이번 리뷰 5점 만점에 당연히 5점 주도록 하고 내일 필살기 편에서 뵙도록 하죠. 자, 그럼 여러분들 여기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저는 이만 편집하러 사라져 보겠습니다. 자, 그럼 내일 6시 우리 필살기 편에서 뵙도록 합시다. 사요나라. 네, 이번 리뷰 어떻게 보셨나요? 우리 크로스세이버의 리뷰는, 자, 리뷰 이거 아직 다 끝난 게 아니에요. 일단 변신편이 끝났고요. 이제 필살기 편만 따로 찍으면 될 것 같네요. 진짜 이번 크로스세이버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우선 우리 제로투가 안습이 되었다는 건과 우리 세이버가 진짜 무패 전설이 됐으면 하네요. 예, 라이더만큼은 무패 전설이 됐으면 하네요. 예, 진심으로. 사운드도 아주 좋고 성검 능력도 사기이기 때문에 무패 전설만 됐으면 좋겠네요. 자, 이번 리뷰 5점 만점에 당연히 5점 주도록 하고 내일 필살기 편에서 뵙도록 하죠. 자, 그럼 여러분들 여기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저는 이만 편집하러 사라져 보겠습니다. 자, 그럼 내일 6시 우리 필살기 편에서 뵙도록 합시다. 사요나라.